일신봉제 남무일신봉제 이고 송도대법 용신천왕하에 방고 저 엄마산 산신천왕님을 청하옵고 영도하고 봉래산 그골 산신천왕님을 청하오지. 우리 제자 아무것도 모르는 내 동이라. 주산산신 몰라 뵙고 주산용왕 몰라 뵙고 주산당산 몰라 뵈어 이제서야 김씨제자 손길 잡고 이 용신천왕에서 소소한 마지정성에 인사 발현하여 오니 대신 할매 구름 몰고 대감할배 원통하다 분통하다 가슴 치며 들어오니 영도 앞바다에 높이 놀던 용장군이 내려오구나. 물살 갈라오던 돌고래 타고 오던 그 장군이 내려오구나. 자, 욕심내지 말고 자, 순서대로 가자꾸나.
예. 예, 감사합니다.
어쩌고노. 자, 네가 그 거는 못 넣겠다 하는데 하나.
뭐 물개처럼 뭐 대가리가 쏙 나와. 그래, 장군 할배하고 다 대강 할배로 다 돌아섰지만 그래도 그 할배가 미워서 돌아선 게 아니고 분통이 터져서 돌아섰다는 그렇지?
예, 예.
할배요, 안 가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제자 이제 뭐 욕심 할배 보고 뭐 재수 달라는 것도 아니고 어쨌거나 다 옳은 제자 가게끔 그렇게 도와달라고 비니까 어쨌거나 그것만 도와주이소. 다 조상 지기, 신명지기 이런 거 다 알고. 그래, 니는 딱 네 신명만 뽑으면 된다. 다 어쨌거나 장군님요, 다 신령님요, 다 우리 제자 나쁜 것만 안 걸리게만 막아주이소.
도와주십시오.
다 이 김씨 제자 따라 어디 어느 구판을 가든 어느 산천을 가든 어느 대법을 가든 다 안 타게만 그것만 도와주시면 됩니다. 그 약속만 딱 해주이소. 도와주이소. 아이고,
<laughs>
자, 용장군 할배가 어쨌거나 흔적해 주이소. 참, 그대로다. 변함이 없네.
오빠는 똑같이 보네.
어?
<laughs>
됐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이야 신이론다 영산대천 임예비도 신이로다. 영선아, 네가 밀양하고 뭐가 연거가 있나?
예. 밀양?
응. 밀양 쪽에 뭐 그 기도를 가고 그런 적은 없지?
아, 잘 몰라요.
근데 왜 갑자기 밀양이 있는 거지? 특허 대신 날매 동서남북으로 바쁜 걸음 치다 보니 우리의 할매 어디 갔소? 있는지도 없는지도 내 모르고소 하는 소리 절로 나는 형국이고 아무것도 모르겠소. 인간의 애동이다 보니 신의 선생 하는 말이 진리되고 곧이곧대로 따라온 죄밖에 없소. 허여허여 내 상대야 우리의 제자 신의 상대 분명구나. 전에 전신에 문을 열자 하여 날이 서던 그 신명 다 모르고 그래 제자 옛날엔 적에 간날 갓적에 찾아왔던 그 신명이 아직까지 기다린다 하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것만으로 족할진대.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가 바다의 신명이 있네.
받으시면? 예, 예,
다 일단은 신령님 제가 받은 게 맞다면 오방기로 딱 필력을 보여주이소.
예.
자, 그러면 다 순서대로 절차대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 제자 문을 통해서 한 번만 딱 필력 보여주이소.
아, 두 개요.
응. 그래서
예. 하얀색, 노란색.
하얀색 맞지?
예.
이 밀양 천태산이 밀양이 왜 나왔는지 알겠다.
예.
니 내가 알고 있기로 밀양에도 마고 할매를 모신 데가 있어.
예. 예.
어디 천태산인가 어딘가에 하여튼 마고 할매를 모신 데가 있어. 니 마고 할매 모신 데 가야 되겠다.
아, 있어. 있어. 한번 갔다 왔어. 아, 옛날에 그냥 가갖고 초밥 불만 밝히고 갔던 것 같다.
밀양에.
어, 그렇지요. 밀양 3단계 지나서 밀양이지요. 어, 그 근방에.
네가 왜 산에 가면서 옛날에 칠성이 했지?
응. 어,
그걸 받았어야 돼. 네가 기도를 칠성 기도를 했어야 돼. 네가 지금 음식을 자꾸 가리는 이유가 그 마고 할매가 자꾸 니한테 오려고 한다.
예. 가리고, 어, 예. 아, 마고 할매.
그래서 나는 지금 두 개 갔었거든.
예, 예.
밀양도 가고 지리산에도 또 마고 할매를 모시는 데가 있어.
아,
그게 또 가고.
나 솔직히 이제 마고 할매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이제, 아, 뒤져, 응, 쳐봐야 되겠다.
지리산 마고할매 이렇게 치면 바로 나와요.
응, 어,
칠 필요 없고 이제 뭐 내가 벌써 말을 뱉었지만 마고
마고할매당이라고.
예, 예,
할매란 말을 뱉었지만 네가 이제 할매를 살려주이소 하고 그 할매가 어떤 할매인지 네가 받아라.
예, 예. 아, 마고 할매.
뭐 천마산이나 이 영도나 내가 뭐 제일 먼저 청했지만은 아직까지 그렇게 팍 느낌은 많이 안 주시는데 오히려 지리산이나 신명 쪽에서 내한테 느낌을 많이 주거든.
응, 응, 예, 예. 아,
뭐 네 잘못은 아니고 어쨌든 신의 인연이 좀 약한 걸로 선생의 인연이 약한 걸로 이리 됐고 너가 할매가 니 살리자고 막 바쁘게 돌아다니다 보니 네가 왜 할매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도 모르겠다.
음, 어, 음, 음, 음. 맞아. 아, 아, 맞다고.
그런 느낌이 맞대 할매가.
아, 아, 맞아.
할매가 바쁘게 움직이니까.
하면 색깔도 안 보이고, 몸도 안 치고, 뭐 반응도 없고 이럴 때는, 할매 어디 갔어요? 할매 어디 갔는데? 이래 맨날 그런다. 그래, 할매, 이제 어, 예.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래도 너가 할매가 다 지금 여기저기 신명문을 열려고 하니까
어,
일단은 그 네가 계속 본능적으로 네가 봐봐 음식을 계속 가렸잖아.
음, 예, 기도할 때만. 음,
그러니까 내가 몫을 지어줬잖아.
예, 예,
7일 해봐라, 7일 해봐라. 뭐 그러니까 내가 계속 음식을 가리게 됐지.
예, 예, 아,
그 이유가 자꾸 마구 할매 천상에서 자꾸 뭐가 움직이니까 네가 본능적으로 가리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선왕이라든지 산신은 그런 거 잘 안 타긴 안 타.
아, 음,
근데 네가 나는 이 천상의 줄이 강하네.
음, 음,
마구 할매가 좀 니한테 천상 이 칠원성군 칠성 이쪽에서 니한테 자꾸 오니까 비린 거 싫은 거야.
음, 음, 음,
누린 거 싫은 거야. 니는 인간 김영선이는 육류를 좋아하는데 신령에서는 그분들이 오시려고 하니까 아가 몸단정해라, 조심해라, 가려라 이렇게 본능적으로 가르치는 거야.
다 좋아하는데, 어, 음, 음. 친할매 따로 있고 마구 할매가 또 오신다고?
그 할매가 니한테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중을 하는 게 아니라 그 할매가 눈을 뜨려고 해.
아, 그러니까 왕래, 아, 아, 음, 음,
니를 이쁘게 봐주려고 해. 그러니까 내 백을 하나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네가 한번 놓쳤어. 네가 옛날에 우리 올라가면서 얘기했잖아. 칠성이 자꾸. 근데 너가 선생은 네 칠성복을 입고 점사를 봐라.
음, 어, 어,
그냥 그렇게 내려왔잖아. 근데 내가 아까 그게 아니다. 네 천상 기도를 그때 했어야 된다.
어, 음, 어,
칠성 기도를 했어야 된다. 그 말이 나왔지. 딱 그런 오늘 마구 할매가 니를 기다리더라. 그나마 다행히 그 할매가 기다려준 거야.
음. 아, 안 가고 기다리신다. 어, 오래전에 오셨는데 아직까지도 안 가고.
그러니까
진짜 너무 감사하지.
기회를 안 거둔 거야.
아,
눈을 떠줄 기회를 줬는데 그때 네가 놓쳤지만 원래 신이 한번 기회를 줘서 놓치면 그냥 가는 신들도 있거든.
음, 그렇지. 어,
근데 그 할매가 아직까지 기회를 주고 있대.
어,
일단 천태산이 아니 그 밀양이 먼저 나왔으니까 밀양 마고 할매당 먼저 가보자.
음,
옛날에 니 갔던데 거기 가서 한번 인사드리면 그러면 뭔가 또 열릴 것 같다.
어, 예, 어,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마산신 신령님요, 다 영도의 봉래산 신령님요, 영도 산지당의 할배 할매요, 그리고 다 이 송도대법, 영도대법 용왕님요, 다 우리 김성환이 김영선이 다 그냥 한번 눈만 떠달라고 비는 정성이니까 어쨌거나 이 작은 정성에 만족을 하셨다면 흔적만 보여주이소. 그거를 위한 이 오방기 이 제자가 대표해서 뽑겠습니다.
네.
노란색, 연두색.
아니, 흰색, 노란색.
어,
조금 기다리겠다.
음, 어, 감사합니다.
성아이 니는 다 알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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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출근하는 거 다 들었지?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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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다려준다 하니까 욕심내지 말고.
어, 감사합니다.
엄마하고 조금만 더 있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래서 뭐 니는 아마 몰라 나중에 막 왜 니 아까 유튜브 보대 큰 누나처럼 오방기 자꾸 놀고 막 뭐 실려서 놀고 그런 일은 거의 없을 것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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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지금처럼 뭔가 보입니다. 너가 느껴진다. 그렇게만 해.
예,
음,
네 몸집이 확 실릴지는 않을 싶긴 한데.
예.
그 또한 감사하다.
병서연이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신들이 자꾸 문을 열려고 하니까 찾아가보자.
아, 진짜 나 이런 말도 너무 <laughs> 새롭다. 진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이 주산 이제 천마산이라든지 이제 오늘 우리가 돌았던데 거기는 이제 너희들이 닦아야 돼.
예. 수시로 오고 가면서.
<coughs> 자, 그러면 우리 누나하고 내 스타일로 하자.
예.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가.
아, 오늘 갔던데, 그래, 다. 오케이.
한 달에 한 번씩.
예.
날짜는 안 정한다.
예.
그러니까 무조건 한 달에 한 번.
예.
3년만 닦아.
아, 예, 알겠습니다.
3년 동안은 무슨 일이 있어도 한 달에 한 번 꼭 가는 거야.
예.
예.
3년 뒤에는 어찌 바뀔지 몰라.
예.
뭐 몇 달에 한 번씩 오라든지 또 뭐 한 번 더 원모 타임을 할지.
예. 예. 예.
천마산은 어디를 닦느냐 하면 오늘 그 정상까지 갈 필요 없고 나는 그게 별로 솔직한 마음으로 안 들거든.
예. 예.
머리가 아프고.
아, 아.
그러니까 차라리 아까 선왕 있지? 인사드렸던데 그에서 차라리 닦아.
호랑이 바위 있던데. 아, 계속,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기도를 하고 그 기도가 뭐 10,000원이든 주고 오고 그렇게 하고 영도 산지당에 할매다 할배다 인사하고 장군님한테 인사하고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이 자리야.
예. 예, 예. 아, 아, 예. 아. 그냥 여기 와서 그냥 인사드리고, 소주 한 병 붓고, 그렇게 했다고.
여기 와서 향, 흑초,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거 다이소 가면 너희들 이만한 것도 있으니까 가방에 들어가게끔 그런 거하고 뭐 엉덩이 아프면 뽁뽁이 이런 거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름이면 모기약 뭐 물파스 정도 준비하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항상 여놓고 언제든지 출발하면 그 가방만 하나 딱 매면 바로 출발할 수 있게.
기본, 의자, 아니, 돗자리는 집에 있어. 그렇고, 예, 음, 음, 알았어. 아, 예.
아까 니 빌 때 흑장군이 돌고래 타고 왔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예. 예. 예.
맞아요. 그러셨어요.
예.
그러니까 고래 타고 오신 분은 말 그대로 요게 영도, 송도의 용왕 장군님이고
음, 아,
예, 맞아요.
얘에 이제 전적으로 도와주시는 분은 수륙 장군의 장보고 장군님, 나라 장군.
이거는, 아,
맞아요.
그렇게 구분하면 돼요. 그래도 니는 장군님이 일단 눈은 떠준 거다.
예.
보여주고 다 했으니까.
<laughs> 와, 진짜 신기하다. 나, 그, 뭐고. 아니, 사실대로 요새 계속 왔다 갔다 하고요.
누가 인기척이 느껴져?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요 뭐 하나 툭 던지더니, 난 아까 오토바이 소리 나길래 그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줄 알았거든요.
나도 사람 소리 왔다 갔다 들리던데, 인기척이 들리더라, 자꾸.
예, 그냥, 근데 귀에다가 한손을 치고, 그래서 말 이제 소리 안 나더만. 아, 그러고 이거 하나 봤습니다.
뭐,
언덕 위에, 약간 큰 언덕 아니고 이렇게 약간스레 타원형인 언덕에 나무지 않습니까? 숲이 많은 큰 나무, 큰 나무에 몸뚱이는 좀 작더라고요. 그거 하나 봤어요.
나무 한 그루.
예, 엄청 큰 나무, 엄청 큰 나무. 숲, 뭐고, 숯이 막, 파랗게 막 꽉 찬.
음,
예,
그게 나는 선왕 할머니거든.
예.
음,
네가 빨리 네 엄마하고 선왕 안 갔지? 아직?
뭐, 예, 엄마가 움직이지를 못하니까는. 예, 예.
못 갔지? 그러면 네 선왕 가야 되겠다.
선왕 가서 이거 아직 선왕을 지금 인사를 한 번도 안 했거든.
예, 안 했죠.
그래서 선왕 할매 기다리는 그 표적인 것 같으니까 언제든 빨리 한번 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산신은 둘이 같이 가 있고
응, 응,
예,
용왕도 같이 가는데 선왕만 다른 거야.
응, 응, 응.
당산만. 선왕은 니는 너희 집 앞에, 니는 너희 엄마 집 근처에 그 당산에 가서 인사를 하는 거야.
아, 당사. 아, 아, 오케이.
예,
그러니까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꼭 가야 될 게 천마산,
응,
예, 예,
영도, 요게 용왕, 그 다음에 당산.
응, 응. 당사.
당산.
각각 당산.
어, 예.
알겠지?
난 내 당산은 어디지?
니 당산 거기가 엄마 옆에.
엄마 집 그 옆에 그게 그거 말하는 거예요.
어, 어, 응.
아, 그 찾아가야 되나?
일단 거기에 가봐. 거기 가보면, 거기 가보고 또 느껴보자.
응, 응,
느껴보고, 딴 데서 부르는 것 같으면 또 딴 데로 가면 되니까.
예, 예,
응.
일단은 선왕문을 열어라는 그거 지킨 것 같다.
예, 알겠습니다.
자, 술은 다 뿌려주고, 과일은 책, 어,
아유, 감사합니다. 예. 물도 다 뿌리고.
네, 감사합니다.
응.